자, 하이엘 오늘 마지막 종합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백육십팔, 백육십구 쪽 되겠습니다. 백육십팔, 백육십구 쪽 십칠 번부터 바로 문제풀이 들어갈게, 얘들아. 자, 의미가 다른 거 들어가겠습니다. 자, 십칠 번의 답은 자, 지용이, 임지용이 몇 번 했어, 지용아? 사 번 I don't like any of them에서 어, any of them에서 I like either of them이랑 뜻이 어떻게 다르지? 그러면 사 번에 뭐를 바꾸면 될까, 지용아? Not이랑 any를 한번 밑줄 그어볼까? Not이랑 any? Not이랑 any는 얘들아 어, 전체 부정의 뜻이었어. 맞지? Not any 같은 경우는 난 그들 중에 어떤 것도 좋아하지 않는다 하니까 전체 부정이랑 같아. 맞지? 그러면은 I like either of them은 부분 뭐 그 둘 중에 하나를 좋아한다 뜻이니까 전체 부정의 뜻이 아니겠지, 얘들아. 그럼 either 대신에 뭐로 바꾸면 좋을까요? 친구들? 맞아. Neither이나 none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칠 번에는 사 번에 있잖아. Either를 친구들아, either를 neither 둘 중에 둘 다 싫다고 할 때는 neither이겠지? 근데 셋 이상 여러 중에서 모두 싫다 할 때는 none에서 전체 부정으로 바꿔야 되는 거니까 두 번째 문장에 나오는 either를 이걸로 바꿔주세요, 얘들아. 알겠지? 어, 첫 번째 전체 부정과 똑같은 뜻이 되려면은 neither이나 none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십칠 번에 사 번 not any 같은 경우는 어떤 것도 아니다 뜻의 전체 부정이란 거 알아두세요. 십팔 번 가겠습니다. 성민경 몇 번 했어, 민경아?
사 번.
사 번에 어디 고쳤어, 미- 민경이?
Stay를 to stay.
맞아. 얘들아, either A or B 찾았지? 상관 접속사 십팔 번에 사 번 either A or B 하면은 상관 접속사 A, B 둘 중에 하나란 뜻이야, 얘들아. 여기서 이제 상관 접속사 뜻까지 알았으면 중요한 거는 A와 B의 똑같은 형태로 들어가야 하는 병렬 구조까지 알아야 된다. 그래서 앞부분에 밑줄 그어져 있는 앞부분에 choose의 목적어 자리에 to go out이라는 to 부정사가 들어갔지? 그러면 or 뒤에도 똑같은 형태 맞춰서 stay이 아니라 to stay 형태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관접속사 형태 문제 물어보는 거였습니다. 두 번째 거 고쳐주세요. 잘했어. 자, 십구 번 들어갈게. 주아 몇 번 했어?
이 번이요.
이 번, 오케이. 자, it is a new bike whom I need에서 whom을 어떻게 바꿨어, 주아야?
That이나 which.
맞아. 앞에 있는 a bike는 사물이니까. 자, 내가 필요한 건 바로 자전거, 새 자전거야. 그래서 it is that 강조용법이지, 얘들아. 그런데 그 it is that 사이에 들어가는 게 사람이 아니잖아. A new bike니까 that이나 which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om을 자, 갈게요. 십구 번에 whom을 that이나 which로 바꿔주세요. 십구 번에 몇 번이지? 이 번? 이 번을 whom을 that이나 which로 바꾸는 게 어, 이 문제 정답 되겠습니다. 이십 번 갈게요. 이십 번에는 민지용, 지용이 어디 고쳤어?
잘했어. 오 번에 이십 번에 오 번을 뭐로 바꿨어, 지용아?
That으로.
잘했어. 얘들아, 이십 번에 what은 들어갈 수 없겠다. 그치? 이십 번에 what을 that으로 바꿔주세요. 자, 여기서 앞에는 I heard the news에서 I heard the news는 I는 주어, heard는 동사, the news는 목적어로 완전한 문장인데 the news 다음에 he had the car accident라는 또 완전한 문장이 나왔어. 맞지? 그럼 앞에 나오는 소식을 소식을 나타내는 동격의 that절이 필요해, 얘들아. 그래서 이거는 동격의 that절. 동격의 that절은 친구들아, what으로 바꿀 수 없단다. 그 다음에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그래서 뒤에 삼형식의 완전한 문장이 나왔으니까 what을 that으로 바꾸는 거 이십 번에 오 번 답 되겠습니다. 오 번. 자, 이십일 번 갈게요. 이십일 번. 이십일 번에는 hardly 부정의 부사를 문장 앞으로 당겨서 강조하는 문장을 막 고르는 문제였다. 그러면 소희야, 소희 몇 번 했어?
사 번.
응? 음, 음, 같이 가보자. 어, we hardly believed what she said. 우리는 믿을 수가 없었어. 그녀가 말하는 것을 이렇게 거의 믿을 수가 없었어 뜻이지. 자, 이십일 번 같은 경우 선생님이 부정의 부사가 문장 앞에 와서 도치가 되는 경우에는 바로 뒷부분에 부정어가 앞에, 부정의 부사가 앞에 나올 때는 뒷부분 의문문 어순으로 하라고 했어. 맞지, 얘들아? 기억나지? 자, 그러면은 believed라는 게 과거 동사잖아. 그죠? 과거 동사면서 일반 동사다. 그럼 의문문 어순으로 바꿀 때 hardly did 주어 동사 원형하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이십일 번에는 삼 번 did we 그다음에 believe라는 동사 원형 형태로 도치를 시켜야 된다. 얘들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꾸는 거거든. 그래서 이십일 번의 정답은 삼 번 고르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부정어 나왔을 때 의문 어순으로 도치가 됩니다. 삼 번 체크해줘. 자, 이십이 번 가볼게. 자, 지윤아, 지윤이 몇 번 했어?
삼 번.
어, 같이 볼게. 오케이, 좋아요. 자, 이십이 번에 얘들아, This is my sister Jennifer. 컴마가 지금 동격을 나타내는 거 알겠지? 자, 일 번, 이 번 한번 살펴보면서 같은지 다른지 한번 내용을 보자. 이번에 어, Pierre comes from Paris, France. 파리랑 프랑스랑 동격이 될 수 있을까, 얘들아? 안 되지. 파리스는 수도, 도시, 수도고 도시 이름이지. 그 다음에 프랑스는 나라 이름이지. 어떤 거야? 작은 장소, 큰 장소에서 이거는 동격이 아니야. 컴마 앞에 작은 장소. 수- 수식어가 나란히 나왔을 때 작은 데서 큰 범위로 넘어가는 거지. 일 번, 이 번 내용이 달라. 그러면 답은 일 번, 이 번 중에 나온단 말이지, 얘들아. 삼 번 하나 더 볼까?
자, our town has the problem of polluted air. 자, 우리 마을은 가지고 있어 문제를. 근데 그 문제가 뭐지? 오염된 대기, 오염된 공기지 얘들아. Of 동그라미 해볼까? 선생님이 of가 일부를 나타내는 뭐뭐의란 뜻도 되지만은 동격의 of도 된다고 했어. 알겠지? 앞에 명사 나오고 of 뒤에 명사 상당 of 나오면은 명사 상당 of 나오면 얘네 두 개는 같은 걸 나타내는 동격이 될 수도 있어. 지금 이게 그 동격의 of야 얘들. 알겠지? 우리 마을의 문제는 어떤 문제? 어, 오염된 대기의 문제를 오염된 대기 그 문제를 가지고 있어 해서 이거는 동격이야. 그럼 이십삼 번의 답은 몇 번? 이십이 번의 답은 몇 번일까 얘들아?
이 번.
맞아, 이 번. 나머지는 전부 다 동격을 나타내. 사 번 해볼까? The fact that 앞에 있는 사실을 나타내는 동격의 that절. 오 번에 We Americans, 우리 미국인들은 해서 대명사와 명사가 동격인 어, 형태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번에는 이 번 체크해주세요. 이십삼 번 가겠습니다. 이십삼 번에 답 뭐 하면 될까? 임지용?
일 번.
맞아. 여기서 첫 번째 The City of New York 했을 때 첫 번째 of는 친구들아 동격의 대, of가 들어가는 거였어. 맞지? 근데 밑에 것도 News of my arrival in my hometown 했을 때 소식은 소식인데 어떤 소식? 내가 고향에 도착한 그 소식 동격의 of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십삼 번에는 일 번 체크해줘 얘들아. 이십삼 번에는 성민경 몇 번 했어?
삼 번.
삼 번 잘했어 얘들아. 대부정사 to 들어가는 자리야. 중복되는 부분은 생략하고 다 to 부정사까지만 남겨주는 걸 대부정사 to라 그래. I wanted to go there with you, but I've decided not to go there with you인데 중복되니까 to까지만 적는 거. 이십오 번 가겠습니다. It is that 강조 구문으로 쓰랍니다. 자, 이십오 번 가겠습니다. 자, it is that 강조 구문에서 it is that 먼저 적어놓고 이 사이에 강조하고 싶은 거 집어넣는 거다. 그리고 나서 원래 문장을 보는 거예요. My mother wakes me up 했을 때 wakes 현재 동사니까 is 그대로 두면 돼. 그럼 it is 사이에 강조하고 싶은 거 me부터 집어넣어 볼까요? 맞지? It is me 바로 나야. That 이하에는 me 빼고 여기 주어진 문장 순서대로 그대로 적으면 돼요. 맞죠? 바로 it is, 어, it is me 바로 납니다. My mother wakes up every morning. That 이하에 적으면 되겠네. My mother wakes up every morning. Wakes up every morning.
뭐, 나?
선생님, 저
어, 알겠어. 우리 엄마가 매일 아침 깨우는 사람은 바로 나야 해서 자, 이렇게 it is that 강조 사이에 me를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It is me that my mother wakes up every morning입니다. 자, 민구 갈게요. 그래서 이거 이십삼, 어, 이십오 번의 답은 선생님 말한 대로 문장 적으면 되겠습니다. 이십육 번 의미가 같은 거 모두 고르라고 합니다. 자, 주화, 주화 이거 몇 번 했어?
C랑 E요.
잘했어. 여러분, C랑 E 이거는 뭐예요?
음.
일부를 나타내죠. 부분 부정이죠. C와 E 맞지? Some like him, 몇몇은 그를 좋아하지만 the others don't. 몇, 다른 몇몇은 좋아하지 않아. 부분 부정이야. E도 마찬가지로 not everyone, 모두가 그를 좋아하는 건 아니야. 그래서 C와 E는 같은 내용 되겠습니다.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칠 번 갈게요. 이십칠 번. 이십칠 번 민지용 몇 번 했어?
이십칠 번에요. 이십칠 번엔 안 뻔했어요.
응. 못했어. 이십칠 번에는 자, 윤소희 몇 번 했어? 우리 같이 찾아볼까? 자, 어, chocolate tree. 자, 초콜릿 나무는 may sound like something, 어, 뭐처럼 들릴지도 몰라 했을 때 여기서 사운드 감각동사인지 알지, 얘들아? 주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나 아니면 like 명사가 나와. 그래서 여기서는 sound 뒤에 like something, 어떤 것처럼 들릴지 몰라. 어떤 거? Made up a book or film. 자, 친구들 made up 하면은 만들어진이라는 뜻이 여기서 pp 과거분사가 나왔지? 책이나 영화로 만들어진 어떤 것으로 들릴지 몰라. 하지만 초콜릿 really, 초콜릿은 정말로 do도 동사고 come도 동사야. 맞지? 삼 인칭 단수니까 강조의 do 동사 썼단 소리다. 그러면 do가 아니라 뭐로 바꿀까요, 친구들? does come이야. 맞지? 삼 인칭 단수를 강조할 때는 does come에서. 근데 정말 그러나 초콜릿은 정말로 나무에서 왔어.
선생님, 그럼 이 번 맞죠?
됐지? 어?
그럼 이 번 맞죠?
이 번 맞아. 이 번이 맞지. 그러니까 이 번을 does로 바꾸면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the trees grow long fruit. 자, pods라고 불리는 불리는 긴 과일을 과일이 자라나 그 나무는. 그다음에 inside the pods, 그 콩 꽃 꼬투리를 말하는 거야. pod 같으면 얘들 알겠지? 콩 꼬투리 같은 거. 근데 inside the pods, 얘들아, inside the pods 가로 해볼까? 어때? 이거 장소의 부사구가 문장 앞에 나와서 아, be동사 먼저 나와서 사 번에 V, 그 다음에 rows of seeds 밑에 S.
씨앗들의 열들이 있어. 씨앗들의 열들이 있어. 그 꼬투리 안에는. 근데 그거는 called부터 카카오, cocoa beans 가로하고 cocoa beans, 코코아 콩들이라고 불리는 씨앗들이 그 안에 있어. 지금 뭐예요? Inside the pods 장소의 부사구 나오고 V 나오고 S 나오고 도치된 거 알겠지, 얘들아? 강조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것도 맞는 거예요. 왜냐면 rose가 주, 복수 주어니까 be동사 are 쓴 거 물어보는 문제였어. 그 다음에 그 bean들은 that we get chocolate. 우리가 초콜릿을 받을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그 bean들이에요. 얘들아, 그럼 이거 뭐예요? 앞에 있는 cocoa beans를 나타내는 that 맞죠? 그래서 틀린 답은 이 번. do가 아니라 does로 바꾸는 거였습니다. 이십팔 번에는 가볼게. 지용이 어떻게 고쳤어? 어디가 틀렸지? 이십팔 번에는?
일 번.
맞아, 일 번이야. 얘들아, 이건 안 배운 내용도 좀 포함되어 있는데 only when에서 only가 들어가는 부사구나 부사절이 문장 앞에 오잖아. only가 들어간 부사구나 부사절이 문장 앞에 올 때는 그때도 도치가 돼요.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되는데 이거는 의문문 어순으로 도치가 됩니다. only when이 들어가면은 소희야 춥다고 해서 애들이 좀 조는 거니? 괜찮아요? 어, only when 뒤에는 의문문 어순으로. 그래서 only when it was too late. 어, 너무 늦은 때였어. 그때는 뭐? Did Jackal realize로 바꿔야 됩니다. 제칼이 깨달았을 때는 너무 늦은 때였습니다. Only when 뭘 깨달았지? that 이하를. He had walked right into the lion's, lion's territory. 호랑이의 그런 어떤 영역에 바로 걸어갔을 때는 이미 벌써 늦은 때였어. 이해되겠지, 얘들아? 그래서 only when이나 only 부사구 부사절이 문장 앞에 나오면은 의문문 어순으로 도치된다는 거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십팔 번 일 번 체크. 이십구 번 가볼게, 얘들아. 이십구 번에는 never 부정어 문장 앞에 나오게 하고 never have I had such an exciting experience 적어주세요. 왜냐면 부정어 나왔을 때는 그 의문문 어순으로 도치되잖아? 맞죠? 그래서 never have I had such an exciting experience 넣어주세요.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은 선생님이 적어줄게요. have 주어 pp.
자, 삼십 번 갈게요, 얘들아. 바로 런던에서 였다였으니까 였다니까 it is가 아니라 it was 강조구문 써야 되겠지. 런던에서니까 장소의 수식어 in London, it was 사이에 런, in London, in까지 넣어야 됩니다. That I saw Harry last month. 나머지 문장 적으면 되겠습니다. 주어, 동사, 수식어. I saw Harry 목적어 last month. 자, 이렇게 넣으면 되겠습니다. It was in London that I saw Harry last month. 넣어주세요. 삼십 번의 답은 저렇게 강조구문 넣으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백칠십 쪽 우리 빈칸도 한번 메꿔봅시다. 첫 번째, it is 일 번의 동그라미는 that 넣으면 되겠네요. 강조구문. 소희야, 백칠십 쪽 그만 졸고 백칠십 쪽 꺼내주세요. 자, do를 이용한 동사 강조 동그라미 이 번에 동사 넣어주세요. 삼 번의 부분부정은 not all, not every, not both, not all 있으니까 삼 번에 not 넣어주세요. 자, B번에 갑니다. 동격의 일 번에는 that절, that 동그라미 일 번에. 이 번에 장소의 부사구는 선생님이 주어랑 동사 뒤집으면 된다 했지. V 플러스 S 적으면 되겠다. 한국말이든 영어든 상관없이. 그 다음에 부정어 강조할 때는 부정어, 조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적으면 돼. 조동사, 주어, 동사. 조동사 같은 경우에는 너희들 알고 있는 뭐 can, may도 될 수 있지만 have 주어 pp, do, does, did 주어 동사 원형일 때 have나 do, does, did도 전부 다 기능성 조동사로 보면 돼, 얘들 알겠지? 그래서 의문문 어순이라고 똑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삼 번에는 so vs neither vs야. 사 번에는 so랑 neither 다 넣어줘. 소희야, 사 번에 so랑 neither 넣어주세요. So vs neither vs. 긍정문에서 그, 나도 그래는 so를 넣고 부정문에서 나도 그래는 neither 넣으면 돼요. 자, 오 번에 갑니다. 부사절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랑 같고 동사가 비동사일 때 주어랑 비동사 생략 맞죠? Though he is young 했을 때 he is 생략됐던 문장. 자, 그 다음에 육 번에는 목적격 넣으면 되겠다. 목적. 관계대명사 중에서 자기 혼자 생략 가능한 건 목적격. 그 다음에 주격은 주격 관계대명사랑 비동사 같이 생략입니다. 자, 오늘 설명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